도급인의 안전보건 조치 관련 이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로 도급인과 수급인의 안전보건 조치 범위 및 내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산안법을 한번 보게 되면 산안법 제육십삼 조에 따르면 도급인은 관계수급인 근로자가 도급인 사업장에서 작업을 하는 경우에 자신의 근로자뿐만 아니고 관계수급인 근로자에게 안전보건 조치를 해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보게 되면 여기에 이제 안전조치, 보건조치가 나오는데요. 이 안전조치는 산업안전보건법상의 제삼십팔 조 안전조치를 의미하고, 또 보건조치는 산업안전 제삼십구 조의 보건조치를 의미합니다. 보다 더 구체적으로 보게 되면 이 삼십팔 조, 삼십구 조가 산업안전보건 기준에 관한 규칙 육백칠십삼 조에서 보다 더 구체화되어 있죠. 그러다 보니까 도급사업에 있어서 도급인과 수급인에게 동등한 안전보건 조치를 하도록 지금 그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 더불어서 이제 산업안전보건법 육십삼 조는 어, 도급사업 시 안전보건 조치이고, 또 육십사 조를 보게 되면 안전보건 조치 플러스 더해서 추가적으로 도급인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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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무를 더 해라 하는 그런 내용이 있는데, 그 대표적인 게 안전보건 협의체를 운영한다든지, 작업장 순회 점검 해야 된다든지 그와 같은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산업법상의 어, 안전보건 조치의 범위와 내용은 어, 법상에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이렇게 제시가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수급인의 안전보건 조치 사항 위반이 도급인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지 이 부분이 이슈가 될 수 있는데요. 이 부분은 중대재해처벌법 일 심 판결 사례를 가지고 한번 설명해 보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까지 이제 중처법 위반 사항으로 해서 사, 오 판결까지 나와 있는데요. 첫 번째가 이제 원유파트너스 판결, 두 번째가 한국제강 판결, 세 번째가 시너지 건설 판결, 네 번째가 만덕건설 판결인데요. 모두가 이제 협력업체 소속 근로자가 사망으로 인해서 원청의 대표가 중처법 위반으로 처벌받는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 중에 하나의 사건만 어, 소개를 시켜드리면, 한국제강의 협력업체 근로자가 이제 방열판, 철판인 거죠. 철판은 보수 작업을 하다가 어, 철판에 연결된 어, 섬유로프가 끊어져서 근로자가 사망한 그런 케이스인데요. 한국제강 대표에게 일 심, 이 심 모두 징역 일 년이 유지가 됐습니다. 근데 이제 협력업체 사업주도 일 차적으로 소속 근로자에 대한 안전조치 의무가 협력업체 사업주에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 협력업체 같은 경우에는 중량물 작업계획서를 작성을 안 했죠.
그러면 협력업체가 이제 그와 같은 능력이 안 됐을 겁니다. 아주 소규모 사업장이어서 그와 같은 것을 할, 작성해야 되는지도 몰랐을 가능성도 상당히 크고요. 동일한 어, 위반죄를 원청에도 물었다는 겁니다. 원청에도 중량물 작업계획서를 작성하지 않았다. 이런 경우에는 원청에서 안전보건 조치를 취했어야 한다는 그와 같은 어떤 판결인 것 같습니다. 그 결과 원청에게도 협력업체와 동일한 안전보건 조치 위반죄를 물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제 도급인에게도 수급인과 동일한 안전보건 조치를 요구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네.
산업안전보건법도 이제 그걸 요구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어떤 안전보건 역량이나 그런 어, 그 기술을 갖춘 업체를 선정하는 것이 어, 이러한 면에 있어서도 좀 유리한 부분이 있다.
예, 그렇죠.
왜냐면은 도급인이 사실은 실제로 어, 수급인을 백 퍼센트 모든 걸 이제 관리하기는 쉽진 않기 때문에 협력업체가 안전보건 사항에 대한 위반이나 이런 것이 있을 때에 적절한 제재 조치를 하는 것도 상당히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그와 같은 능력이 안 되면 최대한 원청이 지원을 해서 네. 그와 같은 능력을 끌어올릴 수 있는 그와 같은 협업 체계를 갖추는 게 예, 상당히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지원 조치도 필요하고.